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녹취록 하나만 전문으로 속기사무소를 운영 중이고요. 앞으로 녹취록 관련 정보들을 공유할 예정입니다. 소송이나 고소 등의 이유로 녹취록 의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기업은 계약이나 돈을 주고받는 경우 모든 과정을 녹음합니다. 아무래도 개인보다는 더 능숙하게 대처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경험이 상대적으로 적은 개인의 경우 잘 몰라서 놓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녹음을 어떻게 해야 잘하는 걸까요? 오늘은 흔히 일어나는 녹음 실수, 그리고 녹음을 잘하는 방법에 대해 공유하겠습니다. 간혹 감정이 먼저 앞서서 아무런 준비 없이 무턱대고 녹음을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사기를 당했을 때는 사기꾼이 녹음 중이라는 걸 빠르게 눈치채는데요. 따라서 녹음할 수 있는 기회는 단 한 번이라는 생각을 갖고 녹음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녹음하시기 전에 스스로 부족한 부분을 파악하셔야 하는데요. 파악이 다 끝났다면 그 부족한 부분의 답을 듣기 위해 어떻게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끌어 나갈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부족한 증거들을 파악했다면 이제 녹음을 하셔야겠죠. 간혹 약속 장소를 사람들이 북적거리는 공공장소나 공사장 옆에서 녹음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완성도 높은 녹취록을 위해서는 조용한 곳에서 녹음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자주 하시는 실수가 옷 주머니에 녹음기를 넣고 걸어다니면서 대화를 하시는 경우인데요. 그렇게 되면 옷과 쓸리는 소리 때문에 대화 소리가 묻히기 쉽습니다. 가방이나 주머니보다는 만약 핸드폰으로 녹음을 하신다면 대화자 사이에 있는 탁자 위에 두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또 전화가 오는데 전화를 끊지 않아서 진동이 계속 울리는 경우도 있는데요. 저는 녹음이 필요한 경우 비행기 모드로 전환을 하고 녹음을 합니다. 사전에 비행기 모드 전환 후 녹음이 잘 되는지 시뮬레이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상대방의 말이 곧 증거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상대방이 말을 많이 하도록 유도해야 합니다. 간혹 화가 나서 상대방이 증거가 될 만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말을 뚝 끊어버리고 고함을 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증거 확보도 어렵고 상대방 목소리가 묻혀서 완성도 높은 녹취록이 나오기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상대방이 이야기할 때는 짧은 리액션 정도만 하면서 경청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의뢰인님이 자주 하시는 녹음 실수와 녹음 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에는 잘 몰라서 놓치는 녹취록을 저렴하게 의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